브레이크 스펀지 현상이란 운전자들이 자주 겪는 애로사항 중의 하나로서 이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 제대로 차가 멈추지 않아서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증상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원인과 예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퍼 락 현상은 회로 내에서 공기 함입 시 제동 페달을 밟아도 압력이 생기지 않고 쑥 들어가 제동이 불가한 상태를 말합니다. 즉, 페달을 아무리 세게 밟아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평소보다 밀리는 느낌이 들거나 깊게 밟히는 경우 또는 스펀지가 빨아들이듯이 느껴지기에 브레이크 스펀지 현상 또는 베이퍼 락이라 불리는데요. 한 번에 제동되지 않고 여러 번 밟아야 작동하는 경우도 베이퍼 락 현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 원인은 오일이 흐르는 고무관으로서 유압에 의해 제동장치가 조절되게끔 하는 부품입니다. 앞, 뒤 캘리퍼의 좌우로 연결되어 있기도 하고 에이비에스 모듈로 되어 있기도 하는데요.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경화되어 손상이 되기도 합니다. 차에 쓰이는 오일들은 보통 고온고압으로 순환되기에 높은 압력과 고온을 버텨내야 됩니다. 하지만 내구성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라면 문제가 일어나기 쉬우며 다른 부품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호스가 원인이라면 압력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해 손실이 생기면서 피스톤이 되지 않게 되어 브레이크 스펀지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일 부족으로 생기는 문제와도 같은 맥락입니다. 에이비에스란 급제동 시에 바퀴가 잠기는 것을 막기 위한 것으로 차는 계속 전진하려 하는데 바퀴가 잠기면 방향 조절이 불가능하기에 미끄러지게 되는데 이럴 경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장치가 에이비에스입니다. 에이비에스 모듈이 탑재되어 있다면 네 개의 타이어에 에이비에스 센서와 휠 스피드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센서에서 감지한 정보가 전달이 되면서 한쪽 타이어가 잠겼을 때 잠긴 타이어를 펌핑시켜서 네 개의 타이어의 균형을 이루게끔 하고 미끄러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듯 각 바퀴를 연결하는 밸브가 각각 존재하기에 네 개가 모두 정상적으로 움직여야만 문제가 없는데요. 만약 하나의 밸브라도 문제가 생긴다면 올바른 압력 전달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브레이크 스펀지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마스터 실린더와 hydro vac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마스터 실린더와 hydro vac이란 두 개는 결합되어 사용되는 부품으로 제동 시 적은 힘을 증폭시켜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마스터 실린더는 압력을 유압으로 전환시켜주는데요. 내부의 오일이 호스를 타고 전달되면서 캘리퍼 피스톤을 밀어주고 피스톤은 패드를 밀면서 디스크와 마찰이 되고 이를 통해 제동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역할의 마스터 실린더가 불량이라면 누유가 발생하면서 원복이 불가하고 베이퍼 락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하이드로백은 진공을 사용해 배력 작용을 하는데 작은 힘으로 작동을 시키기에 원활한 제동이 가능하게끔 합니다. 이런 하이드로백에 고장이 나게 되면 배력 작용이 제대로 되지 않기에 평소보다 세게 밟아야만 작동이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상황을 예방하려면 그 어떤 예방법보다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주기적으로 전문가에게 점검을 하셔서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막을 수 있길 바랍니다. 또 오일을 정기적으로 교체하여 부족하지 않게끔 하여야 하고 급제동을 최소화하시고 거리 조절과 속도에 유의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며 경사진 구간에서는 기어와 엔진 브레이크를 함께 사용하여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급제동, 급가속을 줄이는 운전 습관은 베이퍼 락뿐만 아니라 차량의 수명을 늘리기도 하기에 운전 습관 개선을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자칫하면 큰 사고로 번질 수 있는 브레이크 스펀지, 베이퍼 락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나의 안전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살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